할렐루야. 봉화산 평화통일 구국기도원 다니엘 치유 기도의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이 장입니다. 오백이 장 빛의 사자들이여. 통일 찬송은 이백오십구 장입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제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사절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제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죠. 그러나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겠습니다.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나는 이 세상에 대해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남을 기쁘게 하거나 남이 지시하는 하자는 방식에 나를 끼워 맞추려는 숨막히는 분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여러분은 이 모든 일의 핵심이 무엇인지 알겠습니까? 그것은 할례를 받거나 안 받거나 하는 일과 같이 여러분과 내가 하는 일에 있지 않습니다. 핵심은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일에 있습니다. 그분은 완전히 새로운 것, 곧 자유로운 삶을 창조하고 계십니다. 이 기준에 따라 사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참 이스라엘, 곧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입니다. 이들에게 평화와 긍휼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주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나는 더 이상 이런 말다툼에 시달리고 싶지 않습니다. 내게는 해야 할 훨씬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이 믿음으로 진지하게 사는 것입니다. 내 몸에는 예수를 섬기다가 얻은 상처 자국이 있습니다. 친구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 각 사람 깊은 곳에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참 영적인 사람의 승리의 삶의 비결이 그대로 녹아있죠. 오늘도 계속해서 영계의 거성인 제시 펜 루이스의 영을 분별하는 그리스도인, 영을 분별하는 그리스도인 예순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람이 영, 혼, 육을 공격하는 방법을 알라. 사람의 영과 혼과 육을 공격하는 사탄의 마귀의 방법을 알아야 한다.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주요 공격 대상입니다. 주요 공격 대상. 속이는 영들의 주요 공격 대상은 바로 어, 여러분의 생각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심령이 새로워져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삼 절이죠. 그러나 악한 영들이 사람의 생각에 침투하여 자기들 뜻대로 조종하기도 합니다. 존재의 가장 깊은 내면에 성령이 일하고 계신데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과거의 악한 영들에게 내어준 통로가 무엇인지 인식하지 못하면 악한 영의 공격을 피할 수 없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의 신인 사탄이 주입한 생각은 마음을 혼미케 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말씀이죠. 아울러 사탄은 혼미한 마음을 기반으로 계속 활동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영이 주는 생각은 자신도 모르게 오래전부터 내재해 있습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고 받아들인 개념, 마음속을 떠다니는 생각, 우연히 들은 단어나 문장, 뜻밖의 생각, 잘못 이해한 성경 말씀 등이 생각에 남아서 악한 영들의, 에, 영들이 조종하는 대로 움직이는 사람이 됩니다. 우리가 침투할 근거를 주지 않아도 악한 영들은 우리의 의, 우리와 의사소통을 합니다. 충분한 근거를 확보하기 전에는 혼과 육의 능력에 크게 개입하지 않습니다. 사탄은 광야에서 예수님과 대화했습니다. 사탄의 말에 예수님이 대답하셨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이후에 이 세상 임금이 오겠지만 그 또한 그분께서는 아무런 권한을 미치지 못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 요한복음 십사 장 삼십 절의 말씀이죠. 사탄은 순수했던 하와와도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생각과 삶 속에서 이야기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문제는 악한 영에게 들어올 발판을 줄 수 있다는 데 있는 것입니다. 우선 사탄이 주는 생각을 받아들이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사탄에게 온 생각이 분명하다면 즉시 거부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의지와 상관없이 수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coughs> 이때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시키고 통제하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합니다. 악한 영들이 생각하는 미친 영향력을 감지하려면 생각이 어떻게 생기는지 알아야 합니다. 순탄하고 조용하게 정상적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까지와 맞지 않는 생각이 갑자기 떠오른다면 사탄이 생각을 조종했거나 마치 우리 스스로 한 생각인 것처럼 교묘하게 악한 뜻을 집어넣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망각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동안 속이는 영들은 생각이나 감정을 집어넣으려고 노력합니다. 일단 생각에 침투한 다음 영을 노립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생각, 악한 영이 준 환상과 현상의 노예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악한 영이 준 환상을 우리가 상상했다고 생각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악한 영들은 우리와 거리가 먼 초자연적인 일로 보이지 않도록 교묘한 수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초자연적 현상은 무조건 놀랍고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서 악한 영의 역사는 문제가 되지 않고 넘어갈 때가 많습니다. 너무 자연스러워 보여서 초자연적인 현상 같지 않습니다. 온 세상은 에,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어, 말씀처럼 원수의 말과 행동은 일상적인 일이나 생각으로 받으려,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이죠. 어둠의 나라는 어둠의 왕자가 다스리는 이 세상과 가까이 있고 자연스럽다는 사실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 이러한 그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알고 그리고 어, 대적하고 그리고 싸워 어, 이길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에, 제가 볼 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에, 우리가 어떻게 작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 말씀드린 것은 우리가 무슨 생각이 떠오르거나 또 우리가 일을 할 때 그냥 그 생각에 몰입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과 대조해서 이 생각이 과연 하나님의 뜻인가, 그리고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실까, 에, 생각을 좀 많이 하는 사람들이 좋겠어요. 에? 제가 보면 이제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 성질나면 어떻게 돼요? 가출하고 이혼하고 자살하고, 에? 폭행하고 사기치고 음란하고, 그냥 이, 뭐, 이 완전히 우리의 생각, 이 생각은 혼의 세계거든요. 이 혼에는 생각과 감정, 감정도 오감이 있잖아요. 감정. 그리고 그 생각대로 의지적인 결단하고 질러버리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무엇이 구별이 되겠어요? 오늘 우리의 영 안에는 우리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기도하고 계시는 우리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그러니까 그 주님께서 주인이 되어서 늘 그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그 주님의 말씀으로, 말씀이 성경 말씀이죠. 가득 찬 사람에게는 혼적인 그 마음에 잡된 생각, 죄된 생각, 그게 가룟 유다와 같은 생각이죠. 생각을 발현할 수가 없죠. 항상 주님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는 깊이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그런데 성격인지 어쩐지 몰라도 어떤 분들은 그냥 그냥 생각나는 대로 입으로 막 질러버려요. 그냥. 에?
그리고 자기가 정의인 양, 진리인 양, 에? 큰 소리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교회에서도 사실은 인정을 받지 못해요. 음? 그래서 늘 우리들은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그러면 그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도록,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도록, 빛이 되고 소금이 되도록 살게 하신다. 그래서 늘 우리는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께 기도하고 우리는 이렇게 끊임없이 숨쉬는 것처럼 이런 믿음의 삶을 살면 악한 마귀는 감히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것이죠. 그리고 마귀가 제가 아무리 요동쳐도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결과적으로 하나님 일을 하게 한다. 예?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형인 요셉을 한번 보세요. 요셉 형들에게 팔리고 어, 물 우물 속에 던져지고 또 어, 그, 어, 아라비아 상인들에게 팔려가고 보디발 가정에 노예 삶을 살고 또 감옥살이하고, 예? 예, 열일곱 살의 청년이 십삼 년 동안 이 감옥살이 옛날에 얼마나 어렵겠어요. 삼 년 감옥살이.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뭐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인도하신 가운데, 아하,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았더라면 오늘의 내가 있을까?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어떤 일이 생길 때는 무조건 김칫국 먼저 마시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떡을 주신다. 에? 김칫국이 뭐요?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을 사는 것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며 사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되 특별히 이 종과 함께하는 사랑하는 종들과 가정과 자녀들과 하시는 일, 또 모든 분야에 있어서 주님께 깊이 물어보고 기도로 결정하게 하시고, 생각하는 예수님을 생각하고 십자가를 생각하고 주님의 부활을 생각하고 승천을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 주님의 중보기도를 생각하고 재림 마라나타의 신앙을 삶을 살 수 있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육신이 있습니까? 이 시간 아버지여 병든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연약한 육체, 병든 육체, 낡아지는 육체, 아버지여 쇠해지는 육체, 그리고 마음, 정신, 혼, 영, 주님께서 이 시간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시옵소서. 병든 곳에 손을 얹었습니다. 믿음으로 얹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악한 병마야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아멘. 이제는 주님의 것, 주님이 주인이시고 주님이 함께 하시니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 승리하는 삶, 쓰임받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에, 치료, 어, 내주, 어, 동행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